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After Effects에서 Element 3D plugin에서 particle을 활용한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준비한 로고를 가지고 얘가 particle에서 흐트러져서 로고로 되고 또 로고가 이렇게 움직이는 모션을 하게 될 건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로고 준비한 거 한번 꺼내봅시다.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네, composition 세팅을 1920, 1080, 10초로 해서 OK. 그 다음에 layer new solid 하고요. 얘를 Element 3D로 명칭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effect에서 Video Copilot Element를 해서 이렇게 효과를 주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에서 로고를 가지고 와서 layer에 올려주고요. 너무 화면이 크다면 조금 내려줍시다. 여러분들이 로고를 가져와도 되고 여기 텍스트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우리가 요 layer에 들어가서 보면은 우리가 했던 거 있었죠. Custom layer 들어가고 Text and Mask에서 눌러주고요. 얘를 설정해 줍니다. 자, path layer 1에 로고를 넣어줄 거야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scene setup으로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보면 이렇게 화면에 아무것도 없이 나오는데 우리가 그 로고로 이룰 particle 입자들을 가져와 볼게요. Import 눌러서 양심이랑 양심 하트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눌러주고요. 뒤에 되게 조그맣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따라할 때 유의할 점이 똑같은 OBJ가 아니라면 너무 particle 요소가 크지 않도록 한번 주의해 주세요. 자, 이걸로 확대하면은 얼마전 크기로 여러분들 볼 수가 있고요. 자, 위치랑 크기를 뭐 조금 조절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나씩 더 복사를 해서 복사를 볼게요. 양심 하트는 조금 크기를 줄여주고요. 번째 거는 그다음에 로테이션도 적읍시다. 그다음에 양심이라는 것도 크기를 좀 줄여주고 로테이션 값도 여러분들이 좀 원하는 형태로 가져볼게요. 위치도 조금 더 퍼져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좀 가져와 볼까요? 양심은 하나만 더 가져볼게요. 가져와서 위치를 이쪽에 붙여주고 크기도 조금 더 크게.
이 정도 가져오겠습니다. 조금 더 서로 모아지게 해줄게요. 자, 다음에 여기 텍스처도 한번 줘볼게요. 텍스처를 physical 들어가 있는 거에서 한번 요소들을 줘보도록 할게요. 같은 텍스처를 줘도 되고, 여기 뭐 색깔을 만약 좀 맞춰주고 싶다면 이 안에 들어가서 뭐 basic 세팅 값, 그렇죠? 하는 거 좀 바꿔줄 수도 있겠고, 또 여기서도 또 너무 같은 색이면 차이가 크게 안 나니까 어느 정도 날 수 있게. 얘는 크기가 크니까 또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겠죠? 이 정도 정도를 해놓고 크기를 대신 좀 줄여줄게요. 쭉쭉쭉 줄여줬고, 그 다음에 양심 골드로 된 색깔도 살짝 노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색깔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basic 세팅 값의 색깔을 살짝 바꿔주겠습니다. 네. 마지막에도 색깔을 조금 바꿔줄게요. 네, 이렇게 바꿨고, 그 다음에 OK 눌러줍시다. OK. OK 누르기 전에 여러분들 이제 그룹을 두 개로 나눠 볼 거예요. 그래서 요것을 그룹 홀더를 duplicate 하면 두 개가 나오고 아래 거를 하나를 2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저장 누르고요. 그 이름으로 저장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 Element 3D 플러그인 준 거 보니까 그룹 1, 2가 있었죠. 그래서 그룹 1, 2에 우리가 각자 요소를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2번부터 우리 제작을 해볼게요. 2번은 그 모델링이 되는 3D 요거 글자에 particle이 적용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 첫 번째 particle replicator가 있어요. 여기 한번 해보면 particle count, particle 개수가 몇 개로 할 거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1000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
1000개로 했고 이 로고 얘는 지금 가이드 된 거니까 가려도 되겠습니다. 되게 조그맣게 뭐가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에 replicator shape을 뭘로 할 거냐. 지금 포인트로 돼 있는데 우리는 요거 로고를 할 거기 때문에 layer로 지정해 주고요. 그렇게 하니까 밑에 뭐가 활성화됐어요. 그래서 custom layer에 들어가서 로고로 설정해 주니까 오, 내가 만든 로고에 이 particle이 적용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가 여러분들 유인물 나눠준 거 2-1에 있고요. 그 다음에 2-2 한번 보도록 할게요. 2-2 이제 우리가 이 shape layer를 조금 더 크기를 키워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10으로 돼 있는 거를 한 50으로 키워줄 수도 있고 너무 크다 이러면 나는 15 이렇게 유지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우리가 scatter 값이 있어요. Scatter가 이제 뭐죠? 좀 흐트러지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Z 값으로 얘가 한 5 정도 흐트러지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이렇게 흐트러졌죠? 그다음에 particle 크기, 이 안에 요소들 크기를 좀 조정해 줄게요. 그거는 particle look 안에 있습니다. 얘를 활성해 보니까 particle size가 현재 10으로 되어 있는데 얘를 좀 늘려보세요. 100으로 한번 늘려봤습니다. 저는 100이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놔둬볼게요. 사이즈가 좀 너무 동일하게 됐으니까 랜덤 값을 100으로 해서 랜덤하게 보여주겠습니다. 다음에 로테이션, 얘가 지금 방향이 다 같기 때문에 로테이션 값도 있죠. 내려서 얘를 180도, 오, 이제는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random seed 같은 경우에도 그죠? Random seed가 지금 5,000으로 된 거를 한 2만으로 늘려볼게요. 뭔가 조금 더 자연스러운 형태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로고가 됐으면 우리 카메라를 설치해봐서 방향 한번 볼게요. New camera, 여기는 35mm to known camera로 설정했어요. OK 누르니까 카메라 layer가 활성화가 됐죠. 여기 보니까 transform에서 지금 0초에서 이 형태고요. 3초까지 한번 갔을 때 살짝 방향을 요 카메라, Unified Camera Tool로 해서 조금 이렇게 바꿔봤습니다. 플레이를 해볼까요? 얘가 좀 무거워서 안 되나 보다. 이 정도. 너무 조금 돌렸나? 이 정도 한번 돌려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나눠준 거 다 2페이지 2-5까지 우리 한 겁니다. 우리가 요 이거 눌러주고 effect에서 이제 그룹 2는 끝났어요. 얘는 체크를 풀어주고 체크 1 한번 풀어줍시다. 얘 아까 그룹에 똑같은 요소가 들어가 있었죠. 마찬가지 이제 반복입니다. 어느 정도는 particle count를 1000으로 해주고요. 다음으로 우리가 뭐 했죠? 여기 replicator shape를 layer로 설정해 줄 거야 하고 이거는 로고라는 layer를 쓸 거야 이렇게 해줬습니다. 지금 로고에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particle 크기 조정해 줬죠. Particle 크기 지금 3-2 하고 있어요. 그래서 particle size는 우리가 particle 6으로 들어갔죠. Particle size가 지금 10으로 되는 거를 한 85 바꿔주고 그 다음에 particle 크기 랜덤, particle 크기 랜덤 바로 밑에 값 얘를 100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 여기까지는 아까랑 같죠. 그 다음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얘는 흐트러지는 효과를 줄 거기 때문에 자, 내려갔을 때 multi object에서 enable multi를 클릭해주고 그러면은 요소들이 쭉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사이즈가 1로 돼 있는 거를 5로 좀 크게 이 요소들을 크게 해주고 사이즈 랜덤하게 해서 사이즈 랜덤 놔두고 displace 배치하는 거를 0으로 되는 거를 한 25로 확 뿌려줍니다. 네. 그런데 이 흐트러진 게 좀 자연스럽지가 않죠. 그러면은 scatter random이 있어요. Scatter random. 자, 어딨나요? Scatter multi, scatter multi가 있는데 얘를 0으로 된 한 25 정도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바뀐 게 보이죠? 방향이 안 바뀐 것 같아요. Particle rotation. 요거 아까 안에 좀 빠졌네요. 그래서 180도 정도로 해주면 이렇게 랜덤한 각도로 되어 있는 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우리 지금 3-4까지 끝났고요. 그럼 그룹 1이 끝났고 그룹 2 한번 클릭해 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가운데 값이 있고 얘 값이 있어요. 노란색이 생각보다 너무 노란 것 같아요. 요 중간을 보다가 여러분들이 요소를 바꾸고 싶으면 scene setup 들어가서 좀 바꿔주면 되겠죠. 노란 거를 내가 좀 더 제일 메인 되는 컬러로 하고 싶다 하면은 뭐 색깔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비슷한 색인 것도 같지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그 애니메이션이 요거가 처음에 없고 가운데 거 그룹 2가 없고 그룹 1이 있다가 그룹 2로 되는 애니메이션 줄 겁니다. 쭉쭉쭉 내려가 보니까 애니메이션이라는 엔진이 있어요. 그렇죠? 애니메이션 엔진을 enable을 켜주고 사라졌네요. 왜냐면 start group이 1이고 2다. 그래서 지금은 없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이라는 이게 있는데 요 밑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 키를 0으로 일단 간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키를 딱 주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기준으로 된 3초 부분에서 한 100 정도 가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로고로 귀결되는 거가 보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다른 값들, 뭐 랜덤이라든지 radial이라든지 이런 요소들도 한 번씩 맞춰보면서 옵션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다음 카메라 위치도 여러분이 조금 더 조정해 줄 수 있겠어요. 카메라도 뭐 조금 더 멀리 있다가 갈 수가 있을 거고, 그렇죠? 좀 이렇게 커다란 형태가 나오는 상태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그러니까 지금 녹화를 같이 하다 보니까 좀 잘 안 되는 것 같네요. 그냥 indicator로 쭉 가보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되는 그렇죠? 카메라가 너무 이동을 했나 보다. 카메라가 X값은 그대로 이렇게 가운데 있게 하고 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명을 조금 넣어줄게요. 자, layer에서 New하고 조명, 라이트를 넣어주고요. 조명 종류는 지금 네 가지가 있죠. Parallel, spot, point, ambient. 이거는 우리가 조명, 우리가 마야나 3D 하는 사람들은 쉬울 건데, 뭐 spot, 우리가 spot 조명 받는다 이런 것처럼, 뭐, 그것만 하는 건지, 포인트 따라다닐 건지, 뭐, 배경이 될 건지. 우리가 사용할 조명 종류는, 자, 그냥 요거 그대로 parallel로 쓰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intensity, 약간 발광하는 거가 반사되는 한 170 정도 해주고요. 오케이. 그럼 지금 조명이 layer 여기 하나 생겼죠. 이 transform을 보면은 point of interest가 있고 포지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지션은 조명 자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point of interest 요거는 얘가 같이 움직이지? 자, 이걸로, 이 값으로. 얘는 이 조명 자체, 그다음에 얘는 여기 비춰지는 사물에 대한 기준점입니다. 자, 여러분이 조금 더 원하는 방향으로 뭐 빛을 조정해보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효과에서 element 쭉쭉 다시 날아가서 복잡하니까 좀 ray 옵션 값을 짧게 해줄게요. 자, 여기에서 effect 들어가면 얘도 이렇게 접어주고, 애니메이션도 접어주고, custom ray도 접어주고, render 세팅에서 또 몇 가지를 조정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게 5-2번입니다. 5-2번. 그래서 physical environment 눌러주면 값이 exposure가 있어요. exposure. 얘가 1로 된 거를 한 1.8 정도 줘보면 살짝 더 뭔가 하얗게 빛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고, 또 glow 뭐 fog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음에 또 해보고, glow 효과를 통해서 빛나기도 하죠. 근데 빛이 너무 센 것 같다 그러면은 값을 바꿔줄 수 있고, 또 glow 옵션도 두 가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Intensity, 저는 오히려 좀 낮춰줘야 될 것 같아요. 보자. 한 요 정도? 그치? 이 정도. 저 intensity가 한 0.4? 조금 빛나는 게 예쁜 것 같기도 하고, 한 0.6, 0.5, 0.6. 여러분들한테 나눠준 건 6.8이라고 하긴 했는데, 너무 너무 심하다, 그쵸? 1, 1로 해줄게. 1. 아니야. <laughs> 0.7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glow radius 이런 것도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조정해 보면서 보고, 네, glow threshold 이런 것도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적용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됐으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그쵸? 저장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수류를 보여줘서 로고가 되는. 그치? 그리고 3초 정도에서는 예를 들어서 얘가 opacity fill 해서 점점 사라지고, 뭐 내가 원하는 그냥 온전한 형태의 로고가 뭐 나와가지고 보여줄 수도 있겠죠.
색깔이 너무 검정색이니까 Effect에서 Color Correction에서 레벨 이 값을 화이트로 한번 넣어줄게요. 이렇게 위치도 스케일을 살짝 줄여주고 그러니까 아래 봤으면 이렇게 되겠죠. 조금만 키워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로고가 조금 더 명확한 형태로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가운데 있는 게 딱 티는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로고가 지어져서 뭐 한 5초 정도 끝나는 걸로 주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더 하고 싶으면 컨트롤러를 넣어줄 수도 있습니다. 네, 프로젝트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New Adjustment Layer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Effect 창에 들어가서 Effect에서 Color Correction 들어가고 커브 이런 거를 해줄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이 상태를 색깔을 좀 더 조정해 줄 수도 있을 거고요. 좀 더 진하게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뭐 효과, element 효과 layer를 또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World Transform 여기 들어가서 Effect 컨트롤 창에 World Transform 여기 하나 있죠. 여기에서 Create World Transform의 Create 한번 눌러서 봅시다. Create 눌러주면 이렇게 null이 하나 생긴 걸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뭐 Transform에서 포지션 같은 걸로 여러분들이 뭐 앞으로 갈 건지 옆으로 갈 건지 포지션 이런 것들을 선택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렌더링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에서 이번에는 Add to Render Queue로 우리 렌더링을 진행할게요. 저장하고 찾고 뭐 particle 이런 식으로 이름 정해주고요. Render 눌러주면 되겠죠. 꽤 빠르게 지금 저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됐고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작업한 거 볼게요. 자, 이렇게 있다가 스르르. 네. 여러분들 좀 더 디테일한 건 잡아가면서 멋있는 영상 만들기 바랍니다. 고생했습니다.